이것은 야구 영상? 아니죠. 오늘 영상은 바로 CM병원 가족들의 아주 특별한 하루, CM데이를 담아보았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관절 전문 종합병원 씨엠병원입니다. 오늘은 씨엠병원의 특별한 하루, CM데이입니다. 먼저 병원 식구들과 일반 관객들에게 우리 씨엠병원을 알리는 일 매우 중요하겠죠? 홍보 부스도 설치하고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릴 선물도 세팅 완료! 오늘의 시구를 맡으신 이상훈 병원장님. 야구장 한쪽에 CM병원 현수막 속 모습에 뿌듯하신가 봐요. 그럼 여기서 CM병원 이상훈 병원장님의 응원 메시지 함께 들어보시죠.
CM병원 병원장 이상훈입니다. 저는 키움 히어로즈 수석 팀 닥터로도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또 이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 전체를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이 항상 아프지 않고 힘내서 앞에서 잘 싸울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SSG와 1, 2위전 이제 하는 아주 중요한 경기인데 이 경기에서 시구를 맡게 돼서 아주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구하면서 또 제 에너지와 힘을 받아서 선수들 더욱 힘을 내서 오늘 승리할 수 있도록 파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키움 파이팅!
본격적인 시구 연습에 앞서 몸풀기는 필수겠죠? 오늘 시구 연습은 키움 히어로즈 이명종 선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세게 던지니까 막 팔로 세게 던지셔도 불리하신 분도 있는데 네, 하체나 허리로 사용, 전신을 사용해서.
몸으로 허리로 전신을 사용해서 내가 항상 하는 말인데.
몸으로 던져야 된다는 조언 잊으시면 안 돼요. 자세부터 킥 동작까지 하나하나 친절한 설명으로 시구 연습이 계속됩니다. 차근차근 배운 대로. 아차차, 배운 대로 하셔야죠. 다시 한번 심기일전. 드디어 가뿐하게 스트라이크. 계속되는 연습에 던지고, 던지고, 또 던지고. 키움 히어로즈 간판 한현희 선수도 도움에 나섰습니다.
한현희 선수의 하이파이브 비법에 다시 한번 시원하게 공을 던지는 이상훈 병원장님. 공을 잡는 법부터 세심한 레슨에 점점 더 공에 힘이 붙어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항상 노력하시는 이상훈 병원장님답게 연습에 연습.
저쪽 보고 저쪽 스피커 보고 많이
너무 완벽하시려는 노력은 이곳에서도 계속되네요.
너무 많이 던지시면 나중에 막상 올라가서 못 던지세요.
오케이.
선수들의 만류에도 계속 연습하려는 모습.
차라리 그러지 말고 저 항상 그러는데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 개만 딱 던지고.
아, 다시. 아, 맞아, 맞아, 맞아.
역시 완벽함을 추구하시는 모습은 변함이 없네요. 마지막 시구 연습까지 완료. 관객들 입장이 시작되고 드디어 씨엠병원 식구들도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관객들에게 하나하나 선물을 나눠주고 씨엠병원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네요. 우리 병원 식구들도 오셨네요. 그러면 한마디 들어볼까요?
저는 뼛속까지 CM인이기 때문에 CM과 함께하는 키움 히어로즈를 응원하겠습니다.
CM병원 화이팅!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야구 시구는 이제 제가 두 번째 하게 돼요. 처음 이제 시구한 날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올라가는 건 기억이 나는데 그 뒤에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아마도 우리 신인 선수들이 처음 프로야구 마운드를 밟을 때 이런 기분이 아니겠나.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안 들려요. 허연한데 그래도 오늘 두 번째니까 아무 기억도 없이 던지는 이제 그런 일은 없도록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해보려고 해요.
시구를 위해 이상훈 병원장님 등장. 과연 잘 성공적인 시구가 가능할까요? 드디어 마운드에 오르고 자신있게 하세요 원장님. 화이팅! 와, 연습한 대로 한 방의 포수에게 슝! 성공이네요. 오늘 이곳에는 우리 씨엠병원 식구들이 함께하여 더욱 뜻깊은 시간, 즐거운 시간을 함께하였습니다. 응원단과 같이 신나는 응원도 함께하며 키움 히어로즈 구단의 특별한 환영 인사까지.
특별한 하루를 선물 받았는데요. CM병원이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 바로바로 퀴즈쇼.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며 CM병원을 알리고 오늘 오신 모든 분들에게 CM병원이 오래오래 기억되기를 바라봅니다. 관객 여러분, 키움 히어로즈와 함께 CM병원도 꼭 기억해주세요. 행복한 CM병원의 특별한 CM데이, 다음에도 기대해도 되겠죠?